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로트 팬들을 열광시킨 현역가왕 시즌 1의 열기가 채 식기도 전에 현역가왕 시즌 2 남자 편이 런칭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트로트 오디션의 새 역사를 쓰겠다는 야심찬 목표 아래 역대급 출연진들이 예상되면서 벌써부터 인터넷과 유튜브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가수들이 팬들을 놀라게 할지 충격과 반전이 가득한 예상 참가자 리스트를 한 발 앞서 전해드립니다. 이름만 들어도 화제성 폭발. 예상 참가자들의 면면. 첫 번째로 거론되는 인물은 바로 진혜성입니다. 미스터 트롯 탑7 멤버로 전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가수인데요. 팬들은 그의 출연 여부에 대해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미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만큼 그가 이번 시즌에 도전하지 않을 것이라는 예측도 있지만 그의 이름이 언급되는 것만으로도 프로그램의 화제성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의 선택은? 다음으로는 김중현이 눈에 띕니다. 아이돌 출신으로 미스터 트롯과 불타는 트롯맨에서 강렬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던 그는 이번 시즌에서 우승 후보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은 그의 화려한 무대와 파워풀한 보컬이 현역 가왕 2의 최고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신동의 귀환. 양지호, 이번엔 다르다. 양지호는 어릴 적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주목받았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여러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아쉽게 톱3 진입에 실패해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죠. 하지만 이번에는 다릅니다. 현역 가왕 2 제작진이 그의 출연을 위해 물밑 작업을 벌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그의 컴백이 또 한 번 팬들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태권트롯 창시자 나태준, 레전드 무대를 준비 중? 나태준은 트로트와 태권도의 독특한 결합으로 태권트롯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만들어낸 주인공입니다. 화려한 퍼포먼스와 안정된 가창력으로 매번 무대를 장악했던 그는 이번 시즌에서 더욱 강력한 모습으로 팬들을 놀라게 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태권트롯으로 전국을 열광시킨 그가 다시 한번 돌풍을 일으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특전사 출신 박군, 전국민을 사로잡을 대반전 무대? 직업군인 출신이라는 독특한 배경으로 눈길을 끌었던 박군은 예능과 트로트를 넘나들며 다재다능한 매력을 선보여왔습니다. 팬들은 그가 이번 현역 가왕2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전사 시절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강렬한 무대가 또 한 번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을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독보적 장구 퍼포먼스. 박서진, 또 다른 전성기를 노리다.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참가자는 박서진입니다. 장구를 활용한 독특한 퍼포먼스와 감미로운 목소리로 팬들을 사로잡아온 그는 이번 시즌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예능과 음악 활동을 넘나들며 탄탄한 팬덤을 구축한 그의 활약은 이번 시즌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로트 전쟁, 누가 왕좌를 차지할 것인가? 현역 가왕 시즌 2 남자 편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트로트 팬들의 기대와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최정상급 가수들이 총출동하는 전쟁터와도 같습니다. 과연 누가 이번 시즌의 왕좌를 차지하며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갈지 팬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판도를 뒤흔들 준비를 마친 현역 가왕 시즌2 출연진 공개와 함께 더 뜨거운 열풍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참가자를 응원하시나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순간이 있기까지 많은 분들의 도움과 응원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선 저의 곁에서 항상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신 가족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가족은 제 삶의 가장 큰 원동력이자 모든 순간의 힘이 되어주신 분들입니다. 부모님의 끝없는 사랑과 희생, 그리고 형제자매의 응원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의 꿈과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지해주신 친구들과 동료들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힘들 때마다 곁에서 격려해주고 때로는 저를 엄격하게 이끌어준 분들이 있었기에 어려운 순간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함께 일하며 같은 비전을 공유했던 팀원들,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은 저에게 큰 자극이자 배움의 기회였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했던 시간은 제 인생의 소중한 부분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저를 믿고 기회를 주신 선생님들과 멘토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가르침은 제 인생의 나침반이 되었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제가 실수를 하더라도 따뜻하게 조언해 주시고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 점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저를 응원해 주신 팬들과 저를 지지해 주신 많은 분들께 특별히 감사를 전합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응원은 제게 큰 용기와 희망을 안겨주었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노력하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메시지 하나하나가 제게는 큰 감동과 힘이 되었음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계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은 저에게 큰 축복이며 이 순간을 잊지 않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